안녕하세요 여러분, 헤일리입니다. 오늘은 엘라스토리의 알파인 레머디 힐링 세럼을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예전에 하울을 진행하면서 굉장히 찬양했던 세럼인데요. 마침 요즘 같은 날씨에 사용하면 딱 좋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좀 더 자세하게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리뷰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어서 힐링 세럼을 만나러 가보도록 할까요? 오늘의 주인공인 엘라스토리의 알파인 레머디 힐링 세럼입니다. 이 세럼은요, 에델바이스 추출물이 77%나 들어가 있고요. 프로폴리스, 비타민 나무 추출물, 그리고 알파인 허브 컴플렉스가 들어있다고 해요. 제품을 꺼내보면 굉장히 자연의 향기가 느껴지는 초록색의 세럼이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제가 좀 사용을 해서 사용감이 있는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요, 피부를 보호하고 본연의 자생력을 위해 피부 장벽 강화에 도움을 주는 세럼이라고 해요. 정말 말만 들어도 피부가 너무 좋아질 것 같은 그런 세럼이죠. 뚜껑을 보면요, 스포이드로 되어 있고요. 스포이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손등에 살짝 덜어보았어요. 약간 점성이 있는 느낌의 그런 세럼인데요. 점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좀 리퀴드한 느낌도 있는 굉장히 묘한 느낌의 제형을 가진 그런 세럼이에요. 이 세럼을 이렇게 살짝 발라보면요, 약간 미끈거리는 느낌으로 발리다가 어느 순간에 굉장히 피부에 싹 스미는 느낌이 들면서 보습막을 씌워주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발립니다. 처음에 바를 때는요, 약간 미끈거리면서 뭔가 좀 흡수가 안 되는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롤링을 하다 보면 피부에 찬찬히 흡수가 되면서 어느 순간에 미끈거림이 사라지고 산뜻함만 남는 굉장히 신기한 세럼이에요. 세럼을 모두 바른 뒤에 흡수시켜준 모습인데요. 굉장히 피부에 예쁜 광이 돌면서 보습감을 잘 챙겨준 듯한 그런 느낌이 들죠. 이렇게 보습을 잘 챙겨줘서 전반적으로 피부결이 굉장히 예쁘게 만들어지는 그런 세럼인데요. 이 세럼에는요, 4가지 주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4가지 주요 성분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면서 또 조금 저의 찬양을 가미하면서 조금 더 리뷰를 진행하고 리뷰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이 세럼에 들어있는 이 4가지 성분은요, 바로 에델바이스 추출물, 그리고 프로폴리스, 비타민 나무 추출물, 알파인 허브 컴플렉스라는 것들이 들어있어요. 근데 이 4가지 성분 같은 경우에는요, 전반적으로 피부의 장벽 강화를 도와주면서 윤기를 부여해주고요. 그리고 미백과 주름 이중 기능성이 있는 화장품으로 만들어주는 성분들이라고 합니다.
이 성분들에 대해서 간략간략하게 알아보고 가자면요. 먼저 에델바이스 추출물, 이 에델바이스 추출물 같은 경우에는 무려 77%나 들어있다고 해요. 이 제품 하나에 70% 이상 들어가는 게 굉장히 놀라웠는데요. 그래서 전 성분을 살펴봤더니 정제수보다 앞쪽에 기재되어 있는 거 있죠? 세상에. 아무튼 그렇게 해서 정제수보다도 많이 들어간 에델바이스 추출물, 이 에델바이스 추출물이 대체 어떻게 좋냐라고 좀 설명을 드리자면 글리코플라노보이드라는 성분과 레온토포닉산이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피부 진정과 보호작용을 해주는 그런 성분이라고 합니다. 거기다가 보습력이 아주 우수한 성분이라고 해요. 그래서 촉촉했나? 그리고요, 피부 주기 순환 촉진을 해주고 새로운 피부층 형성에 관여하여서 외부 자극으로 인한 피부 흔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런 거 보면은 뾰루지를 짜고 나서 흔적이 남아있을 때 그것을 좀 빨리 없애고 싶을 때 그걸 도와주는 성분인 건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프로폴리스가 있잖아요. 우리 프로폴리스는 섭취하는 용도로도 많이 쓰는 그런 성분인데요. 이 프로폴리스 같은 경우에는 유해산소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주는 능력이 있다고 해요. 그리고 민감한 피부를 진정시켜주고 피부의 유해물질을 제거해주며 생기 부여를 해주고 보호해주고 진정을 시켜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이 녀석도 굉장히 피부 재생이나 아니면 피부가 좀 자극받았을 때 이렇게 진정을 시켜줄 그런 녀석이네요. 그리고 세 번째로 비타민 나무 추출물. 이 비타민 나무 추출물 같은 경우에는요, 비타민 C와 E가 다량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트러블과 노화를 방지해주고요, 피부 재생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해요. 지금까지 살펴봤을 때 전반적으로 굉장히 피부 재생과 진정 그리고 완화 등에 도움을 많이 주는 성분들이죠. 마지막으로 알파인 허브 컴플렉스가 남았는데요. 이 알파인 허브 컴플렉스 같은 경우에는요, 영양 공급과 항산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노화 방지를 좀 이렇게 해주는 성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 외에도 제가 한 두 가지 정도 좀 더 알아왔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겐티아나 뿌리 추출물. 얘는 활성산소로부터 피부의 산화적 스트레스를 예방해주는 쉽게 말하면 항산화 기능이 있는 성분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손상받은 피부를 관리해주면서 자연의 향을 부여해준다고 합니다. 이런 성분이 들어가 있고요. 굉장히 독특했던 성분이 하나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발음이 좀 어려워요. 류코노스톡 무발효 여과물입니다. 다시 발음하지 않을래요. 이 발효 여과물은요, 락틱산 박테리아 류코노스톡 김치 L이라고 부른다고 해요. 근데 성분 이름에 김치가 들어가 있죠? 아, 김치? 웬 김치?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알고 보니까요, 김치를 만드는 데 쓰이는 박테리아의 일종이라고 합니다. 에? 왜 화장품에 김치 박테리아가? 라고 생각을 했죠. 그리고 조금 더 알아봤더니 정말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천연 보존제를 만드는 데 쓰이는 성분이래요. 세상에. 근데 이 성분이 약간 김치, 자꾸 그 김치가 머리 맴돌아가지고 화장품에 써도 되는 성분이야 라고 자꾸만 이렇게 의심을 하게 됐었는데 조금 더 찾아보니까 굉장히 자연 친화적이고 발효를 통해 생산되기 때문에 무독성, 무자극성이고 그리고 비건이라고 합니다. 거기다가 무독성, 무자극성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가장 민감한 피부에도 아주 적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보존제라고 하네요. 인조적인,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보존제를 사용하는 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굉장히 자연 친화적으로 만들어진 보존제를 쓰는 게 조금 더 믿음직스럽지 않나요? 좀 민감한 피부에는요. 그죠? 네, 이렇게 해서 이 세럼에 들어있는 주요 성분 그리고 제 눈에 띄었던 한 두 가지 정도의 성분을 조금 더 말씀을 드렸는데요. 전반적으로 봤을 때요, 성분을 살펴보자면 피부에 미백과 주름 개선 효과가 있는 그런 성분들이 들어가 있고 보습을 굉장히 잘해주면서 피부 진정을 해주고 피부 재생에 많은 도움을 주는 그런 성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바르면 바를수록 피부결이 예뻐 보이는 그런 느낌도 들었는데요. 이게 느낌뿐만이 아니라 어느 날부터선가 화장도 잘 먹는 것 같고요. 그리고 에멀전보다는 아무래도 이 세럼을 한 두어 번 레이어링 하면서 보습을 해주고 나서 메이크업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 에멀전도 약간 계절에 따라서 바꾸긴 하는데요. 여름철에 사용하는 에멀전은 가볍고 산뜻하지만 어딘가 모르게 보습감이 조금 부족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잖아요. 그럴 때 에멀전을 좀 치워놓고 이 세럼으로 보습을 마무리해주면 전체적으로 촉촉하면서 편안한 느낌이 들고 그러면서도 끈적임 없고 답답하지 않은 그런 촉촉한 수분감을 많이 느낄 수 있는 상태가 되어서 조금 더 많이 이 세럼을 사랑하게 된 것 같습니다. 요즘 같은 날씨에요. 굉장히 끈적거리고 조금만 무거운 걸 발라도 얼굴이 답답해지는데요. 그럴 때는요, skincare의 단계를 줄이면서 피부 트러블도 예방해주고 피부의 전반적인 보습도 잡아주면서 피부 관리를 하는 게 참 적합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세럼이 요즘 같은 계절에 좀 더 필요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리뷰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다시 한번 저번 하울에 이어서 이 세럼에 대한 찬양을 좀 많이 하려고 했는데 제가 지금까지 성분 얘기를 하느라고 제 사용 후기를 더 많이 얘기를 못 드린 것 같아요. 근데 제 사용 후기를 말씀드리자면 할 얘기는 항상 똑같아요. 보습이 굉장히 잘 되고요. 탄력이 느껴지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미백에도 꽤나 관여를 하는 세럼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수분 공급을 굉장히 잘해주기 때문에. 그리고 수분 공급이 잘 되니까 피부가 탱탱해지고 피부가 탱탱해지는 느낌이 드니까 화장도 잘 먹고 그리고 굉장히 쫀쫀하게 발리면서 산뜻한 느낌이기 때문에 보습은 잘 되는데 피부에 메이크업은 잘 먹고 가볍고 산뜻하고 굉장히 많네요. 막 얘기하다 보니까. <laughs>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렇게 좋게 사용했던 세럼이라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요. 특히나 수분 부족형 지성 아니면 건성 아니면 복합성이라도 굉장히 수분감이 부족해서 각질이 자주 일어난다던가 또는 블랙헤드나 화이트헤드가 유난히 부각되는 피부가 있어요. 그런 피부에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은 세럼인데요. 평소에 에멀전이 답답해서 에멀전을 좀 바르기 꺼려 하시는 분들에게도 굉장히 추천할 만한 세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힐링 세럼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 번씩 더 짚어가면서 리뷰해봤는데요. 오늘 리뷰가 어떠셨을지 잘 모르겠네요. 저는 항상 설명충이라서. 네. 오늘 리뷰도 즐겁게 시청하셨길 바라면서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 잊지 마시고 댓글 꼭 달아주세요. 그럼 다음에 다른 제품을 들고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다음에 봐요. 뿅!